물론입니다. 아래는 630단어 분량의 문단 구성으로 된 한국어 버전의 스크립트입니다. 모든 내용은 2026년 형 기아 EV9에 대한 최신 정보와 업데이트를 반영하여 유튜브 채널 모토로엄 영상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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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토로엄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26년 형 기아 EV9입니다. 대형 전기 SUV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프리미엄 전기 세단과 견줄 만한 고급스러움과 기술력을 갖춘 차량입니다. 기아는 EV9을 통해 전기차의 실용성과 럭셔리를 결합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기아 EV9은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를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EV6, 아이오닉 5와 같은 전기차에 적용된 이 플랫폼은 이번 EV9에서 대형 SUV로 확장되며 공간 활용성과 주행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3열 시트를 기본으로 제공하는 EV9은 대가족이나 다인승을 필요로 하는 소비자에게 최적화된 전기차로 전기차 시장에서 보기 드문 구성입니다. 파워트레인은 기본형 후륜구동 모델부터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모델, 그리고 고성능 GT 모델까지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기본 후륜 모델은 약 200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사륜구동 모델은 380마력의 강력한 성능으로 넉넉한 힘을 자랑합니다. 특히 2026년형에는 576마력에 달하는 고성능 GT 버전도 예정되어 있어 4초 대 제로백 성능을 자랑하며 테슬라 모델 X나 BMW X와도 경쟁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기대하게 합니다. 주행거리는 장거리 운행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한 롱레인지 모델의 경우 1회 충전으로 최대 500km 이상 WLTP 기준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적용하여 10%에서 80%까지 약 20에서 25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장거리 여행이나 고속도로 주행 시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바탕으로 대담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표현합니다. 전면부에는 디지털 타이거 노즈와 픽셀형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었으며 측면은 SUV 특유의 당당함과 깔끔한 선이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부 역시 수직형 LED tail lamp와 넓은 차체를 통해 고급 SUV 위 존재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공간성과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6인승 또는 7인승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6인승 모델에는 2열 회전 시트가 적용되어 가족 간의 소통이나 캠핑 시 활용도가 높습니다. 친환경 비건 가죽, 재활용 소재 등을 사용하여 지속 가능성도 고려했으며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계기판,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 그리고 5인치 공조 제어 디스플레이까지 하나로 연결된 와이드 스크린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감성을 자아냅니다.
기술적 부분에서도 EV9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물론 디지털 키, 스마트폰 기반 차량 제어, 일부 trim에는 안면 인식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인 Highway Driving Pilot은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을 지원하여 일정 조건에서는 운전자가 핸들에서 손을 뗀 상태로도 주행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가격은 대한민국 기준 약 7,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AWD 롱레인지나 GT라인 trim의 경우 9,500만 원 이상으로 형성될 전망입니다. 이 가격대는 테슬라 모델 X, 리비안 R1S, 메르세데스 EQS SUV 등과 경쟁하는 포지션으로 EV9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옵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강점을 가집니다. 2026년형 기아 EV9은 단순히 전기 SUV 위 새로운 모델이 아닙니다. 전기차의 한계를 뛰어넘고 실용성과 럭셔리, 그리고 성능을 모두 갖춘 미래형 패밀리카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모토로엄에서는 앞으로도 이처럼 혁신적인 한국 자동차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계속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